아, 이제 뭐 대표님이라고 불러드려야 되나? 아이고, 우리 회장님이 한가합니까? 이제 이런 별거 아닌 거는 제가 직접 돌려고요. 그래요? 아니 뭐 다른 건 아니고 요즘 허구한 날 대표님네 뒤치다꺼리만 해주느라고 이게 우리 실적을 못 챙겨서 수당이 없어, 수당이. 아니 이러다 우리 애들 다 굶어 죽는다니까? 어? 아, 신고 받고 왔습니다.
선생님. 아, 도둑 들었어요.
괜찮으세요?
저 진짜 죽을 뻔했어요.
아, 진정하세요 일단. 그래서 도둑 맞은 물품이 혹시?
아니, 우리 밥이 없어졌어요. 밥도둑이에요, 밥도둑.
밥도둑이요? 밥? 네.
밥도둑이에요.